안녕하세요. 오늘은 사회초년생 남자 메탈 시계를 추천해 보겠습니다. 이 채널에선 듣기 어려운 구수한 문장이죠. 근데 오늘은 기존에 시청하시던 매니아분들보다는 평소에 시계에 관심이 없거나 남자친구 선물용 시계를 찾으시는 보다 많은 분들을 위한 시간입니다. 이것도 되게 특수한 시장인데 대학생이나 사회초년생이 무난하게 어디서도 크게 튀지 않으면서 또 빠지지는 않는 그런 메탈 시계를 하나 차고 싶다는 마음이 있잖아요. 그거를 해결해 드리려고 합니다. 가격은 1, 20만원대부터 5, 60만원대까지를 잡고 오늘은 취미로서의 시선이 아닌 일반적이고 합리적인 시선으로 시계를 골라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조금 저렴한 걸 추천드릴게요. 시티즌의 BI-5110-54라는 모델입니다. 검판과 청판을 추천드리는데 20만원 미만에서는 제가 봤을 때 이게 오늘 주제 안에서는 최강이지 않을까 싶어요. 16만원, 17만원 정도 합니다. 갤러리아 클락에서 팔아요. 그래서 아울렛 넘어간 상품이라 할인이 좀 들어간 저렴한 가격이다 생각하시면 되고, 이것과 유사한 에코드라이브 모델도 있습니다만 그건 더 비싸요. 저는 굳이 그럴 필요 없이 이 일반 쿼츠 모델을 구매하는 게 가장 가성비가 좋다고 봅니다. 전체적으로 너무나 무난한 디자인이죠. 그러면서 베젤을 보면 팔각 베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웨이브가 있는 팔각 베젤, 또 너무 평범하지만은 않아요. 이 시계만의 매력이 있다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좋아하는 이유는 사이즈와 두께, 무게, 그리고 그것이 종합적으로 합쳐져서 내는 분위기에 있는데 40mm 사이즈에 10mm 정도 두께예요. 상당히 얇은 편이고, 쉽게 설명해드리자면 쿼츠 시계라는 거는 이 시계 안에 들어가는 기계 부품이 기계식 시계에 비해 가볍고 얇습니다. 아무래도. 그래서 별다른 기술력 없이도, 그러니까 저렴한 가격에도 시계를 두껍지 않게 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죠. 쿼츠 무브먼트를 쓰는 게. 거기다가 어디까지나 저가형 모델이기 때문에 오히려 좋아, 이런 부분이 하나 있어요. 바로 bracelet인데요. Bracelet은 저가형이 있고 고가형이 있는데 이 둘이 지향하는 바가 완전히 다릅니다. 예산을 50만원까지 잡더라도 제대로 된 bracelet을 시계 브랜드에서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들 소위 메탈 시계를 저렴한 가격에 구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많이 헤매게 돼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저가에서는 고가형 bracelet을 흉내내다가 가랑이 찢어지는 것들보다 아예 저가형 bracelet을 고르는 게 훨씬 나아요. 이 모델은 대놓고 전형적인 저가형 bracelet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이 텅텅 비었고 흔들면 짤그락짤그락 거립니다. 그래서 묵직하다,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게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어차피 이 가격대에선 그것밖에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럼 어설프게 만드느니 이 시계의 머리 부분을 보면은 이미 얇고 가볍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맞게 얇고 가벼운 bracelet이 필요합니다. 누군가는 싸구려 bracelet이다 얘기할 수 있지만 저는 이 시계의 특성과 잘 조화되는 bracelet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착용감이 굉장히 좋은 웨어러블한 시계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심플한 디자인, 팔각 베젤, 또 얇은 몸매, 그로부터 나오는 좋은 착용감, 이런 요소들이 모여서 핏적으로 보면 요즘 유행하는 일체형 시계의 느낌을 내주기도 한다. 그래서 20만원 미만에서는 경쟁자가 없는 수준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10만원만 더 써보죠. 카시오 에디피스 크로노 EFB-730D-7AV라는 모델입니다. 크로노를 추천한다? 오늘의 취지에 이게 맞는 걸까? 그럴 수 있는 모델이 나왔어요. 나온 지 얼마 안 된 모델이에요. 빈티지한 케이스를 쓰고 있습니다. 사실 대중적으로 팔려고 내놨다기보다 매니아들을 타겟으로 해서 저렴하게 판매하려고 만든 시계인 것 같은데 그런 거 다 신경 쓸 필요 없어요. 보셨을 때 예쁘면 되는 거예요. 보시는 분 눈에 예쁘기만 하면 사셔도 돼요. 고려할 만한 다른 요소들 물론 있지만 제가 다 필터링을 한 겁니다. 좋은 시계입니다. 기계식 크로노그래프는 비싸고 두껍고 무거워서 접근이 좀 어려운 편인데 요건 당연히 가격 보시면 아시겠지만 쿼츠입니다. 그래서 40mm 사이즈에 11mm 두께, 요런 스타일의 시계치고 굉장히 얇은 겁니다. 무게도 한국인 평균 손목으로 이제 줄을 줄일 거 아니에요. 그렇게 맞추면 110g에서 120g 사이가 나오더라고요. 가벼워요. 그래서 앞에서 보여드린 이제 시티즌 시계가 심플하고 좀 더 저렴한 가격의 시계였다면 남자 시계는 그래도 들어있는 게 많아야지, 복잡해 보여야 남성적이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30만원 예산 안으로 들어오는 시계 중에서는 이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다만 국내 정발은 안 됐기 때문에 해외에서 받아보셔야 해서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지만 그냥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스마트 스토어 중에 해외 배송해주는 판매자들이 되게 많으니까 그 중에서 괜찮아 보이는 곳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50만원 정도 예산을 가지고 볼 겁니다. 스위스 브랜드인 티쏘. 오늘 주제가 사회초년생이 찰만한 무난한 메탈 시계잖아요. 티쏘에서 애초에 전략적으로 그렇게 만든 시계가 두 개 있습니다. 젠틀맨과 발라드예요. 이 두 시계는 매니아보다는 대중적 수요를 잡으려 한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데 그 안에서도 대상을 두 부류로 나눈 겁니다. 먼저 젠틀맨은 정말 정말 심플한, 우리가 손목시계라고 하면은 떠올릴 수 있는 그 모습 그대로 깔끔한 bracelet 시계를 원하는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진 거고요. 발라드는 뭐 floated bezel, jubilee bracelet, 또 다이얼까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려하죠. 너무 깔끔한 것보다는 어느 정도 화려함과 포멀함을 넣으려고 한 시계예요. 쉽게 말해서 이게 좀 비약이 있는 비유지만 젠틀맨은 오이스터 퍼페추얼을 보고 시계를 접한 사람들, 발라드는 데이트 저스트를 보고 시계를 접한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진 일종의 취향 저격 모델이라고 보셔도 그렇게 틀린 말은 아닐 것 같습니다. 두 시계 모두 앞에서 소개한 시계들처럼 40mm 사이즈고요. 쿼츠 모델이라 두께도 얇습니다. 50만원이라는 예산을 맞추기 위해서는 쿼츠 모델을 선택해야 하고요. 쿼츠라고 기계식보다 안 좋은 개념은 아니에요. 오히려 이 가격대에서는 기계식을 선택하는 순간 다른 요소들을 타협하고 포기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요. 대신에 무브먼트를 쿼츠로 타협을 해야 예산도 아끼면서 무브먼트 외에 중요한 다른 여러 가지 요소들도 다 챙길 수가 있는 겁니다. 하지만 기계식 무브먼트가 들어가면서도 비슷한 예산으로 살 수 있는 초년생을 위한 메탈 시계는 정말 없는 걸까? 있습니다. 다시 시티즌으로 갑니다. 시티즌의 NB1050. 이거는 제가 친구에게 추천하고 싶은 시계 1위 이러면서 영상을 올린 적도 있는데 그 영상이 굉장히 잘 됐죠. 오늘 이 영상을 찍으면서 다시 한번 느끼는 게, 아, 진짜 최고구나. 직구를 해야 한다거나 뭐 병행업체에서 사면은 한 60만원 정도로 예산을 좀 올려야 한다거나 이런 뭐 불편함 그리고 예산을 초과하는 면이 있긴 하지만 그 정도 더 투자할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젠틀맨과 비슷한 디자인이라고 할 수는 있습니다. 굳이 따지자면요. 그냥 시계라는 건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 싶은 대표적이고 평범한 디자인인데 NB1050은 왠지 모르게 디자인 밸런스가 조금 더 잡혀있는 느낌이에요. 사실 손목시계가 굳이 이렇게 양분을 하자면 시계를 좋아하는 사람이 선호하는 모델들이 있고 또 한편에는 평소에 그렇지 않은 분들도 한 번씩 백화점 가서 구매를 하시니까 그런 분들을 위한 모델도 있는데 NB1050은 이 두 마켓을 다 잡을 수 있는 그런 모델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에 소개한 티쏘 쿼츠 시계들보다 10만원, 15만원 비싸긴 하지만 쓸만한 오토매틱 무브먼트가 들어가고요. 듀라텍트라고 해서 시계 표면에 스크래치가 생기잖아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도입된 기술인데 오랜 기간 스크래치가 상대적으로 덜하게 깔끔하게 찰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5년, 10년 차다가 판매하고 싶을 수 있잖아요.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티쏘 쿼츠 시계들은 좀만 차도 가격이 반토막 나는데 비해서 뭐 이게 정상적인 거긴 하지만 얘는 특이하게 가격 방어가 좀 돼요. 그러니까 오래 차도 상태가 그렇게 안 좋아지지도 않고 거래량이 많고 항상 튼튼한 그런 중고 수요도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면은 내가 이거 구매할 때 10만원 더 낸 게 사실 10만원 더 낸 게 아니네, 돌려받네, 이렇게 아깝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추가적으로는 앞서 소개한 모델들이 전부 40mm 모델이었는데 이 시계는 38mm 정도로 약간 작습니다. 그래서 이 시계가 커서 못 찰 분들은 거의 없지 않을까. 반면에 덩치가 좀 있으신 분들은 이 시계가 조금은 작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만 더 할까요? 오늘 얘기하려고 했던 시계는 아닌데 모르는 사람이 없는 시계죠. 티쏘 PRX라는 시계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쿼츠 40mm 모델은 50만원 예산으로 살 수가 있어요. 뭐 손목이 가느신 분들은 35mm 사셔도 똑같이 예산 안으로 들어오고요. 디자인은 70년대 유행했던 레트로한 디자인을 되살려놨다, 이런 컨셉은 맞는데 그런 거 신경 쓰실 필요 없고 오늘 얘기한 어떤 시계보다 화려한 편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bracelet의 단면들이 강조된 디자인이기 때문에 빛 반사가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좀 현대적이고 캐주얼한 시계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렇다 보니 출근할 때 얌전한 차림에 매칭하기에는 또 부담스러운 면이 있어요. 주말용 시계 같은 느낌이 있는데 학생이신 경우도 있겠고 편한 복장으로 일을 하실 수도 있고 사람마다 라이프 스타일은 다양한 거니까 너무 단정한 것보다는 뭐 화려했으면 싶다, 캐주얼했으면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장점이 뭐가 있냐면 전용 러버 스트랩이 있어요. 이게 아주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맞게 러버 스트랩으로 갈아 끼우실 수가 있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평소 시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실리주의, 최고의 스토어죠. 실리주의 같은 곳에서 스트랩을 사서 줄질해서 시계를 다채롭게 꾸미시기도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의 주 시청층은 아무래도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이나 오늘 한번 사고 말 분들이기 때문에 그 시계만을 위한 간편하게 탈착이 가능한 전용 스트랩이 있다? 요거는 느낌이 또 다르거든요. 지울 수 없는 스포티함이 있는 시계는 맞지만 그걸 원한다면 오히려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 PRX. 네, 오늘 이렇게 6개의 시계를, 원래 5개를 준비했지만 6개의 시계를 살펴봤습니다. 사실 저예산으로 bracelet이 있는 시계를 찾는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남자들이 메탈 시계에 대한 로망이 학창시절부터 있으니까 이런 수요가 되게 많은 거에 비해서 요즘 가격에는 좀 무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디자인이 끌리는 것만 쫓으시다 보면은 시계 브랜드가 아니거나 너무 품질이 안 좋은 제품을 사실 그럴 위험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여러 가지 선택지 중에서 많이 고민을 해서 골라본 것들이니까 이 안에서 고려를 해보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 컨텐츠 하게 된 이유도 친구가 남동생 시계를 선물해주고 싶다고 해서 그거 상담해주다가 만들어보게 된 건데 그만큼 진짜 아끼는 마음으로 진심을 담아 골라봤습니다. 그리고 손목시계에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싶으시다면 이 채널 구독도 해주십시오. 안녕히 계세요.